음악은 전설과 불멸의 존재들로 가득 찬 세계입니다. 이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한 멜로디와 감동적인 연주로 불멸의 위치를 달성한 음악가들의 여정을 펼쳐냅니다. 이 그룹에는 이찬원, 김민교, 김형중, 백지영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 특별히 두 부분으로 이루어진 특집을 위해 모였습니다. 이 특집의 하이라이트는 트로트 장르와 동일시되는 이름인 이찬원의 공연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행사에서 그는 자신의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 영화음악의 왕으로 빛났습니다. 그의 변신은 그의 다재다능함과 재능을 증명하는 광경이었습니다. 제작팀은 추석 특집의 새로운 분위기를 불어넣기 위해 이찬원과 다른 가수들이 OST를 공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불멸의 노래라는 무대가 이찬원의 미니 콘서트로 변모하는 150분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이렇게 큰 플랫폼에서 OST를 공연하는 것이 흔치 않은 기회로 그가 그의 차분하고 달콤한 목소리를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주는 기회였습니다. TVN 드라마 우리의 블루스의 OST를 공연하기로 선택한 이찬원은 쇼에 또 다른 차원을 더했습니다. 이 특정 OST는 우리의 블루스의 최종 방송 기록을 깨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MC 신동엽은 방대하고 화려하며 엄청난 예산이 쏟아져 들어간 제작을 칭찬했으며 이로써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했다. 불멸의 노래의 콘서트 홀은 이찬원의 공연을 기리기 위해 꽃으로 가득 찬 정원으로 변했습니다. 제작팀은 이찬원의 앵커 공연을 위해 수천 송이의 장미를 구입해 매혹적인 낙꽃 효과를 만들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스태프들은 이찬원을 칭찬하며 그가 특별한 의상을 입고 왕자처럼 보였으며 음악 축제에 왕족적인 터치를 더했다. 이찬원의 우리의 블루스 OST 무대 공연에 대한 기대감은 팬들 사이에서 매우 높았습니다. MC 신동엽은 우리는 이찬원이 트로트를 부르는 것에 익숙하지만 그가 발라드를 부를 때는 상쾌하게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깊고 감동적인 목소리가 장소를 가득 채우며 분위기는 전율을 느끼게 했고 관객들이 국민의 멜로디를 만끽할 수 있게 했습니다. 공연 후 감동받은 이찬원은 그의 행복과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박수와 환호는 그의 불멸의 가수로서 잊지 못할 여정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지 콘서트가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는 음악적 경험이었습니다.